근데 진짜 저거 알아맞추기가 조금 쉬워질 것 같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좀 쉬워질 것 같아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홍비입니다. 오늘 할 League of Legend 플레이는 바로 카타리나 플레이 할 거고요. 카타리나 대 누구냐? 바로 니코입니다. 와우. 새로운 챔프 니코가 나오는데 니코가 미드로 나오고 그 다음에 미드 하거나 아니면 정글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드하고 정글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요번에는 미드 니코로 나왔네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자, 지금 카타리나로 니코를 어떻게 상대하면 좋을지 오늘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성되었습니다.
니코 스킬을 보니까 속박이 있어요. 근데 속박이 논타겟이죠. 논타겟일 경우에는 속박을 순보로 피할 수 있고 W 써서 속박을 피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자, 그거를 컨트롤만 잘하면은 니코를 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보시죠.
니코니코니.
자, 아니 뭐야. What the fuck? 아니 이건 뭐지? 뭐냐? 나 이게 무슨, 제가 이거 헷갈렸네. 뭐지? 왜 루시안이 여기 있지 했는데 루시안이 여기 있는 이유를 알았네요. 자, 이 루시안은 진짜 루시안이 아닙니다. 니코입니다. 와, 미쳤어. 나 지금 순간 녹화 버튼 누르고 있는 거 취소할 뻔했잖아. 와, 나 개 깜짝 놀랐잖아. 루시안이 없으니까.
퍼스트 블러드.
속아 넘어왔네. 와, 개쩐다. 오케이, 아니네요. 속아 넘어갈 뻔했잖아, 진짜. 아, 속아 넘어갔지? 씨. 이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초반에 갑자기 뜬금없이 다른 애들가 나와버리면 당황하니까 그거를 생각하셔가지고 니코 상대할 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씨. Q. 자, 3렙입니다. 자, 지금 1렙부터 3렙까지 그냥 버텼어요. 그리고 미니언을 서서히 먹어가면서. 오케이. 자, 이거 해주시고. 자, 초반에 아, 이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와씨. 어우, 되게 힘드네요. 약간.
정확히 짚어줘.
내가 좀 힘들게 게임하나? 근데 나 왜 3렙 이거 제 4렙이냐? 아, 맞다. 그브가 경험치 하나 먹었지? 약간 좀 그거 스노우볼 굴려질 것 같은데. 일단은 수평탈 이거 먹고요. 네, 이를 올리고
바다를 만들어.
빵! 와, 이거 봐봐요. 딜이, 와, 이거 그냥 오지는데? 너무 딜이 세잖아. Q딜이 겁나 세네요, 초반에. 자, 루시안으로 다시 바꿨네요. E를 쓸 것 같은데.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와, 와, 봐봐. 와, 지금 큰일 날 뻔했어요, 방금도. 뭐 이 스킬이 은근 재빠르게 들어오는 거 보셨죠? 자, 저거 잡았습니다. 아, 예, 뭐야 이게.
싸울 준비 됐나?
자, 봐봐요. 와, 뭐야. 자, 지금 체력도 바뀌는 것 같아요. 잡았습니다.
공정한 플레이.
예. 약간 그 뭐지? 바뀌는 것 같아요. 니코가 움직일 때 좀 더 나중에 선명해지는, 그러니까 선명해지는 얘가, 나중에 선명해지는 얘가 니코인 것 같은데 아닌가? 뭐 녹화하고 있으니까요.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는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싸울 준비 됐나?
일단은
마음에 들어.
카타리나가 니코랑 할 때는 약간 초반에 얘가 만약 압박 넣고 막 그러면은 카타리나 숨도 못 쉴 것 같긴 한데, 그것만 잘 넘기고 플레이하시면은 이렇게 솔킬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잘하면. 그렇습니다. 근데 니코의 W가 약간 좀
왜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능력이 되니까.
잡았죠? 어, 뭐야? 우와, 씨, 와, 아, 와, 미쳤다, 진짜. 와, 저 진짜 내가 개사기 챔프 아니야? 와, 저렇게 낚시를 한다고? 와, 네, 그렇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좀 심했죠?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와, 이건 오케이, 이거 뭐 예상할 수 있어. 이건 에, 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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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일단 딜갱은 좋았어요. 딜갱은 마음에 들었어 나는.
흥미롭군.
나이스. 자, 보시면은 니코가 조금 더 빠른 것 같은데요?
처치했습니다.
아, 니코가 조금 느린 것 같고 분신이 좀 빠른 것 같습니다.
정확히 짚어줘.
근데 진짜 저거 알아맞추기가 조금 쉬워질 것 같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좀 쉬워질 것 같아요. 그래도 기본 콤보 넣고 하면은 니코 딸 수 있긴 할 것 같습니다만, 지금 현재 니코가 들고 있는 템이 초시계가 있기 때문에 함부로 들어가다가는 역관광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저는 한 분 영상을 봤거든요. 그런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Q 쿨이 몇이야 도대체? 일단은 영상을 봤는데 니코 궁 쓰고 조냐를 누르면은 궁조냐가 되는 그런 형상이 되더라고요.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니코는 일단 신챔프기 때문에 저 사람이 어떻게 잘 못 쓰는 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 니코 전거 은근 극혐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은근 극혐이야. 체력, 그니까
공정한 너무 쉬워.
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됐어. 답 잡았어.
제압되었습니다.
빰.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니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